자, 십오 번. Y는 x 세제곱과 x축 및 두 직선 y는 x는 마이너스 이, x는 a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오일 때 양수의 a 값을 한번 구해봐라. 글쎄요. 자, 자, 양수래요. 그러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자, 넓이는 절대값에 정적분해주면 되죠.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a까지 절대값 x 세제곱 dx 이렇게 하면 돼요. 넓이니까. 자, 그게 얼마래요? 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얘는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절대값 x 세제곱 dx 더하기 영부터 a까지 절대값 x 세제곱의 dx 이렇게 나눠 생각해야죠. 왜? 절대값 기호 안에 있는 x 세제곱이 영 되는 순간이 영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영의 좌우로 나눠서 생각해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다. 그럼 x세제곱은 음수예요. 따라서 마이너스부터 영까지 마이너스를 붙여서 절대값을 풀어야 되죠. 그럼 영부터 a까지는 양수예요. 그래서 그냥 풀면 돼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네제곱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사분의 일의 x 네제곱 될 거고요. 영부터 a까지. 따라서 영 집어넣은 것에서 마이너스 이 집어넣은 걸 빼면 되는 거니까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의 네제곱 될 거고요. A 집어넣은 것에서 영 집어넣은 걸 빼면 되는 거니까 사분의 일에 a의 네제곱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값이 얼마래요? 그쵸? 이 값이 오래요. 그죠? 그죠? 그러면 양변 사 곱해서 정리하면 십육 더하기 a의 네제곱은 이십 이렇게 되죠. 따라서 a의 네제곱은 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왜냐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a제곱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 될 테니까 얘는 절대로 영이 안 될 거고요. 얘가 영 되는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그런데 a가 양수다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a 값은 루트 이 이렇게 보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답이 있죠? 네, 이상.